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보다 채널의 김중구입니다. 현 시점에서의 온도파이낸스 코인은 상승과 조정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횡보를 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을 애간장 태우고 있는데, 위로 상승을 하든 또는 아래로 쏟아지든 둘 중에 하나는 추세가 반드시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의 입장에서는 현 시점이 가장 지루하면서도 고민이 많은 타이밍이라 생각을 합니다. 온도파이낸스 코인이야 어차피 상승할 테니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오늘 또 하나의 루머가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골드만삭스의 내부 문서 유출, 이천이십육 년부터 온도파이낸스가 기관형 토큰화 증권의 기준 자산이 된다 라는 제목의 내용인데, 현재 온도는 약 영 점 구칠 달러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문건에서는 온도가 단순한 DeFi 또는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을 넘어 전통 금융기관들과의 토큰화 증권 및 주식, 이티에프 상품 기준 자산으로 채택될 것이라는 분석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가능성, 그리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여러분이 어떻게 전략을 준비해야 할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골드만삭스의 내부 문서 유출본을 보겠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 하나씩 읽어드리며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밑줄을 쳐가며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목은 온도 이천이십육 년 기관형 토큰화 증권의 기준 자산 선정 예정이다 라고 작성이 돼 있고, 내용으로는 골드만삭스 증권부 전략팀의 내부 문건이 익명의 분석가에게 유출되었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회사는 전통 금융상품의 디지털 토큰화 전략의 일환으로 여러 글로벌 기관 파트너들과의 협의를 통해 온도 파이낸스를 기준 자산으로 설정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문서에서는 온도는 실체 있는 자산을 기반으로 알더블유에이 상품 실행 및 운용에 있어서 기술적, 규제적 요건을 충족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규제기관들은 점점 토큰화 증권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온도의 거버넌스를 관장하는 디에이오 구조, 유동성, 투명성, 펀더멘트 기반 수익 상품 제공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도 언급돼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문건에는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 일부 자산운용사 또는 증권사들이 온도 기반 증권형 큰 상품을 출시하거나 펀드 상품에 포함시키는 파일럿 프로젝트 진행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작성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준 자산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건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금융상품 설계 시에 비교 기준, 투자 포트폴리오 내 비중 계산, 위험 평가 등에 쓰이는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자, 지금 온도는 알더블유에이 분야에서 빠르게 입지를 넓히고 있는데 글로벌 마켓 플랫폼, 토큰화된 주식 이티에프 연계, 실수익 자산 상품들이 생겨나는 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문건이 단순 찌라시일 가능성도 있지만 이런 흐름들은 이미 시장 이곳 저곳에서 보이고 있는데, 조금 전 문서가 주장하는 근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단순한 상상이나 희망사항이 아니라 제 나름대로 조사한 실제 데이터들과 최근 시장의 흐름을 연결해 봤을 때 꽤나 설득력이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가격 거래량 그리고 시가총액 추세입니다. 현재 온도의 가격은 약 영 점 구칠 달러이고 최근 칠 일간 가격은 약 마이너스 칠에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 개월 수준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회복세에 접어들었다라고 판단이 되고, 두 번째로는 알더블유에이 및 토큰화 증권 사업의 확장입니다. 온도 글로벌 마켓의 런칭 부분에서 볼 수 있는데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의 투자자들에게 백 개 이상의 토큰화된 미국 주식 및 이티에프 접근을 제공하고 수익률 및 유틸리티가 매우 강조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고래들의 매수, 투자자 신호인데 온도 파이낸스의 대형 지갑들이 약 오 일에서 십삼 일 사이에 매집을 시작했고 이 기간의 온도 가격이 주간 약 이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토큰화 증권 및 알더블유에이 중심 프로젝트들이 기관 관심 키워드로 언급되기도 하였고요. 자, 저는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제 지난 경험과 몇 가지 비유들이 떠오릅니다. 제가 금융 및 코인 시장을 오랜 기간 봐오면서 느낀 게 있는데 제도권이 움직이던 초기 지점에는 항상 그에 따른 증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티에프 예고, 규제 완화, 기관 레포트, 제품 출시 등 오차가 물론은 있었지만 그래도 그 흐름은 꾸준히 보이고 있습니다. 온도 쪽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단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온도가 지금 기관형 토큰화 증권의 기준 자산이 된다는 건 마치 금융시장에선 금이나 국채가 기준 역할을 하던 것처럼 온도의 기준이 생기는 것과 비슷합니다. 마치 물가지수를 계산할 때 사용하는 대표 소비재 바스켓처럼요. 또 다른 비유를 들자면 스마트폰 충전 포트가 통일된 것처럼 전 세계 금융상품이 디지털화되고 토큰화될 때 그 기준이 되는 코인이 하나는 있어야 한다면 해당 후보군 중 하나로 바로 온도가 진입하고 있다는 뜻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계속 말하는 코인은 어차피 무조건 올라요. 진짜 시간이 문제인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우리 홀더분들 모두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 단 하나만 사놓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 코인, 저 코인, 정말 여러 코인들을 매수해 놓으실 텐데 코인을 하면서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물려있는 종목을 그냥 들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기다리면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려있는 코인을 정리해야 예수금이 생기고 그 돈으로 진짜 오를 수 있는 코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중요한 건 정리 후에 뭘 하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시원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즉 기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제가 예상하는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열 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손실은 두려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 손실은 정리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발목을 잡는다면 그걸 끊고 나와야 다음 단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바로 그 순간이 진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온도가 기관형 토큰화 증권 기준 자산으로 편입될 가능성 및 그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 구조적 메커니즘과 리스크적 측면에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해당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규제 및 제도권 통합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증권형 토큰에 대한 법적 프레임워크를 확보를 해야만 하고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 및 브로커 딜러 라이선스, 케이와이씨, 에이엠엘 요건 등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는 유틸리티 및 생태계 제품 개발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실수익 자산 제품의 안정성 및 유저 확보를 체크해야 하고 글로벌 마켓을 통한 토큰화 주식, 이티에프 상품, 거래소 상장 확대가 반드시 필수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토크노믹스 및 유동성 관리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유통량 증가 제어 및 언락 일정을 반드시 체크해 주의하셔야 하고 수수료, 수익 분배 구조, 제품의 운용 비용 등 현실적 비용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경쟁 및 대체자산 리스크가 있는데 다른 알더블유에이 플랫폼 또는 토큰화 증권 상품 경쟁, 규제 변화, 즉 에스이씨, 유럽 등에서의 불확실성이죠. 그리고 전통 금융자산과의 금리 비교 우위 지속 가능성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어차피 온도파이낸스 코인은 엄청나게 폭등할 거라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아직도 혼자 고민하십니까? 혹시 물려있는 종목이 있나요? 그냥 들고만 있는다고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기회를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리 후에 남은 예수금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순간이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 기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제가 예상하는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열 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직접 해당 미공개 매집 코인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회는 절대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문자 보내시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닙니다. 여러 논리들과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결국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해당 코인은 무조건 오릅니다. 다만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절대로 물려있는 코인에 발목 잡혀있지 마세요. 정리를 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상 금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